반갑습니다. 국회의원 김해영입니다. 청소년 연설대전 홈커밍데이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청소년들을 위해서 늘 애써주시는 윤범기 대회장님을 비롯해 많은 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청소년들이 많은 대중 앞에서 본인의 의사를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은 교육적으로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 그러한 연설 기회가 매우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오늘 청소년 연설대전에 참여한 우리 청소년들에게 어, 오늘의 경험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 연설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연설문이 곧 나의 마음이 되었을 때 좋은 연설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시 한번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 대한민국 청소년 여러분 늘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화이팅! 사랑합니다.